아, 얘 왜 뒤에 있어? 그리고 또, 아, 씨발, 뭐 하고 싶은 건데 너 대체. 야, 뭐 하는데 너? 근데 서폿 유저가 많아지려면 뭘 해야 돼? 아, 뭐 이런 거 내가 다 얘기를 해줘야 돼? 서폿이 많아지려면 유저가 노력해야 되는 것 바로 무엇이냐? 이 게임은 남자가 많아. 남자가 많기 때문에 여친을 일단 사귀어. 그리고 여친을 데려와서 야, 너 내가 유미하면은 캐리해줄게. 너 그리고 룰루 하면은 오빠가 진짜 연승시켜줄게. 남자들이 노력을 해야 돼. 여성 유저 까고 씨발, 아, 어떤 오빠가 올려준지 모르겠는데 깎게 하네. 여자라고 배척하는 문화, 남자는 게임을 하고 여자는 설거지를 해야 된다 라는 그런 개족같은 문화, 이걸 먼저 없애야 돼. 그치 그치. 러브 보지. <laughs> 씨발, 아, 뭔 소린가 했네. 읽다 보니까 알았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또 물소라고 뭐라 하거든? 게임은 그래. 힐러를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메르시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소라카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 근데 그건 <laughs> 대부분이 남자가 안 해. 남자는 큰일을 원하거든. 아니면은 또 하나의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에? 무슨 방법이죠? 바로 야, 여자들은 전쟁터 나가서 싸워. 오빠는 집안에서 틱톡 찍고 있을게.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다가 남자가 이제 서포터를 하고 여자가 이제 라인 올라가는, 그러면 서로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지 않나. 여자들아 겁먹지 마. 우리가 이제 지켜줄게. 이게 아니야. 여자들아 지켜줘. 오빠는 틱톡 찍게.
얼마나 컸겠어. 나도 만나서 반갑대.
야야야 야. <laughs> 아니, 너 뭐 던지냐? 이게 왜 나한테 물음표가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 그냥 네가 도발을 안 찍었잖아. 너 그냥 방어막 올라가는 거 찍었잖아. 왜 뭐 하자고 방금? 스몰더랑? 아, 얘 왜 뒤에 있어? 그리고 또, 아, 씨발, 뭐 하고 싶은 건데 너 대체. 야, 뭐 하는데 너? 멀뚱멀뚱 그냥 서있다 여기에. 아니, 내가 잘못한 거야? 아, 나 솔직히 내가 잘못한 거라고 생각이 안 드는 게 우리가 방금 싸워가지고 무슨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야? 카이사랑 씨발 노틸인데? 아, 뭐 하냐고. 야, 오라고. 이거 오면 따잖아 이 년아. 아, 이거 사람 열받게 하는 재주가 있네. 아, 람머스 안 한다. 아니, 뭐 방심을 유도한 거였나? 아니 잠깐만, 이 새끼 뭐지? <laughs> 아니, 적을 속이려면 씨발 아군부터 속여야 되는 거였어? 아, 어떡하냐 이 비행 청소년. 씨발, 네 집은 여긴데. 슬슬 가을이니까 전화나 꽂고 있어야겠다. 언젠간 돌아오겠지 그러면.
야, 위로 올라가서 근데 차라리 잘해주면은 나도 뭐 불만은 없어. 그냥 위에 가서 그냥 네 꿈을 펼치고 와. 저런 식으로 집 나가서 서울 상경하는 애들이 잘 되거든 나중엔. 이 연예인들이나 배우들 보면은 그러잖아요. 저 녀석은 나중에 미래에 대스타가 될 거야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웃고 그래? 기분이 좋아? 난 기분 나쁜데. 너는 솔직히 웃지 말자. 정들기 싫으니까. 아, 난 근데 어떻게 서포터들 만나면은 좀 대접을 다 이런 식으로 받냐? 이게 스몰더라 그런가?
처치했습니다.
야, 글로 오면 안 돼. 좀 삥 돌아서 와. 나 안 싸울 거니까 삥 돌아서 안 싸울 거니까. 아유, 집 들어와가지고 씨발 히키코모리 마냥 빈둥빈둥 그냥 아우 좀. 참, 야, 거기서 뭐하냐. 응. 아, 내가 부탁할게. 내가 미안하다. 야, 내가 그냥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미안해. 그냥 돌아와 일단은. 아니, 이 새끼 집안에 각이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
얘가 움직이는 조건을 모르겠어. 야, 이거 나도 노틸한테 죽고 싶은데 가능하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입장이 반대가 됐어. 분명 서폿이 엄마야 또는 아빠고 잘 챙겨주면서 이제 그냥 원딜이 골고루 잘 먹고 잘 크고 그런 거를 바라야 되는데 이게 자꾸 이런 식으로 그냥 키즈카페에다 맡겨두고 그냥 지 혼자 놀러 갔다 오고 클럽 갔다 오고 나 혼자 그냥 김치볶음밥만 하루 종일 처먹고 있는 거야. 라면이랑. 진심으로 그냥 쉬운 요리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냥 크는 게 어이가 없다. 행복한 가정만 있는 거는 아니잖아. 이런 가정은 절대 있으면 안 되지. 씨발 당연한 얘기를 하고 그러냐? 아, 왜 니가 뒤로 가냐고 이 호러 새끼야. 니가 뒤로 가는 이유를 알려줘. 닌탑 샀고 그 다음에 청가보 샀고 절대 빼면 안 되거든 얘는? 탱커인데? 아, 또 클럽 갔다. 에휴, 오늘도 내가 그냥 김치볶음밥 대충 해먹어야겠네. 이블린이 이속이 안 되네. 뭐 안 되냐? 나이스. 어우, 진짜 간만에 좋은 그림. 다이브 나쁘지 않아. 다이브 나쁘진 않은데 아니야, 나쁜 거 같아.
처치했습니다.
하우리 이거 빼야돼 그냥. 카이사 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근데 어이없는 거는 지금 카이사랑 나랑 성장이 그렇게 좀 차이가 나는 건 아니거든? 진심 좀 봐주기만 하면은 나도 어떻게 할 수 있어. 아, 존나 아프다. 지금 중반에는 얘가 더 세가지고. 아, 이거 어떡해. 아, 나 이거 어떻게 살아 대체.
있어요.
이럴 거면은 낳지 말지 그냥. 간장 원샷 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슬슬 근데 부모로서의 책임감 좀 느끼지? 우리 지금 고딩 엄빠 찍는 거 아니잖아. 얼씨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근데 얘네들이 바론을 가게 되면은 우리가 한번 이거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 까비. 2차 밀자. 아, 스틸 안 될 것 같으니까. 아, 2차 다 밀렸네. 와, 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그냥 주자니까. 여기 무슨 살명소냐? 근데 진짜 왜 다 주카이스보로 그냥 몸매달로 들어가는 거야? 그냥 주면 되는걸. 만약에 가렌이 카이사를 자를 수 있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와, 다행이다.
적을
아, 안 다행이다. 딜이 안 나와, 딜이. <laughs> 참, 씨발. 딜이 안 나와. 아, 그냥 람머스가 죽은 다음에 가렌을 살려. 그게 좋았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왜 씨발 남의 집 자식한테 잘하는 거냐?
여기 넓어서
야, 쟤가 웬일로 내 편을 들어주네. <laughs>
대로 한다고.
이걸 고마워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휴... 도발? 되나? 안 돼? 아, 이러면은 뒤에 쌈 싸먹힐 각이 좀 많이 보이는데?
포탑이 파괴.
나이스! 야, 진짜 강한 애들은 얘가 다 붙잡고 있어가지고 다행이다. 진심 고마워요, 가렌님.
한 거예요.
아이고, 이거는 아무래도 자살해버렸죠. 저 카이사가. 깝칠 사람한테 깝쳐야지. 깨, 먼저 깨. 일단 깨고 생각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리고 애들 나왔어. 조심해야 된다잉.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헐랭? <laughs> 쟤들 어디가?
성진이
슬로우 걸리나? 까비요. 아이고, 야, 이거 가렌 죽었다. 가렌 죽으면은 우리 아무것도 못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한 대만! 자! <laughs> 아, 대체 뭐냐 이거. 어그로 끌어준 거겠지 아무래도? 야, 저 카이사 한 대만 더 때렸으면 이거 죽은 거였는데. 아쉽네. 이블린이 리얼 개못함! 근데 bottom은 왜 버렸어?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키즈카페에 두고 간다면서 왜 고아원에 버려두고 간 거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나한테 왜 그랬는데 그러면. 화공용 먹으면은 뭐 이거 하나만 먹으면 게임 역전할 수 있겠지? 사용 가자. 아, 그래도 바론이랑 이게 용교 아니면은 그림 좋네요. 우리 화공용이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끝낼 수도 있겠는데 여기서. 그냥 주자 주자 주자. 주자. 야야 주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줬어야 했는데 이걸 왜 그 근처에 있는 거야? 아, 얘는 궁이 있으니까 그냥 어그로 끌어볼라 했던 건가? 쌍둥이에서 막는 게 어려움? 난 줄라 했어. 난 거기서 막을래 했어. 궁 좀 써, 이 새끼야! 아이, 씨발, 이블린 궁 끝까지 안 쓰네. 아, 오늘은 원딜이 아닌가? 아, 진짜 유틸폰 만나고 싶다 좀. 뭐 어떻게 오늘 만나게 빵태올이랑 씨발 그 람머스냐 서폿이. 나미 가능하시고 소라카 가능하시고 소라 가능하시고 잔나 가능하신데 람머스 고르신 거예요? 왜 그랬대? 왜 그러긴. 그러니까 이제 학부모 참관이래. 홀복 입고 온 거야 그냥. 대충 그냥 부모님 지금 유추할 수 있게. 그런 자리에서는 이제 정장 아니면 오피스로 뭐 이쁘장하게 꾸미고 와야 되는데 씨발 저런 거 할 수 있으면 하든가.